Don't worry. Be happy. Don't worry, be happy.
세계 무대에서 활약하는 한상들의 비즈니스 축제인 제11차 세계 한상대회가 10월 16일 서울 삼성동 코엑스에서 개막했습니다. 세계 한상대회는 재외동포재단과 서울시를 비롯한 지자체 등이 주관하는 행사로 박원순 서울시장도 참석해서 각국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기업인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날 박원순 시장은 세계 한상대회 서울 개최를 통해 세계 각지에서 활동하고 있는 동포 기업인들에게 조국의 수도인 서울의 변화된 모습과 서울이 기업하기 좋은 도시라는 것을 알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올해 한상대회는 글로벌 코리아의 힘 한상 네트워크란 기치 아래 역대 최다 47개국에서 온 1,500여 명의 재외동포 경제인들과 국내 기업인 등 총 4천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MBN 그리고 재외동포재단에서 여러분들.